저는 뭘 하면 돼요? 어? 야, 아주 홍구녕 나오시는데. 비비비 비벼주세요. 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개그우먼 한윤서입니다. 새벽 네 시부터 달려왔네요. 예, 어떻게 된 거죠? 여긴가요?
네, 맞아요.
다이로움 한 끼 밥상.
어, 오시라 너무 피곤하시죠? 일단 모닝커피 한 잔 하시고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모닝커피가 있나요? 이야, 거의 뭐 연예인 대접인데요.
오늘 가서 시니어분들이랑 직접 반찬도 만들어 보고 배달도 가고.
음. 아, 반갑습니다, 어머니. 마치 신혼부부 느낌 나지 않아요? 어머니 너무 꽉 짜면서요. 그렇게 안 날씬해요. 예, 좀. 어머니 안녕하세요. 헉, 재료 손질하고 계시구나. 어머니 여기는 뭐 하는 곳이에요? 이, 여기 설거지 말고 여기 전체가.
재료 손질하고 반찬 만들고 독거노인들 밥도 나가고 주문 들어오는데 배도 나가는 거.
어. 어. 오, 짜장이다, 짜장. 직접 만드셨어요? 네. 누구, 누가, 누가? 혼자? 이 많은 거를요? 아, 재밌게.
재밌게 해요. 재밌게. 엄마들 대접하는 마음으로 해요.
어머니들 대접하는 마음으로. 어, 저는 뭘 하면 돼요? 어? 말 시키지 말래. <laughs> 아니 그러면 이건 뭐 어떻게 해서 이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저기 여기다가 신청을 하면
아, 여기다가 이제 신청을 하면 무료로 이렇게 밥을 받아볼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러면 무료 급식 하는 데는 어떤 데인 거예요?
장애인, 독거노인.
장애인, 독거노인. 근데 여기를 어떻게 알고 이렇게 신청을?
시니어 저기 해가지고 모집을 하는 데서
어머니 한 분씩.
전북 시니어를 찾아가가지고.
네, 전북 시니어 클럽에 가서 이제 노인 일자리 신청을 하니까 이쪽으로 보내주셨다 이 말씀이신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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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포장을 하잖아요. 요거는 어떻게 배달이 나가게 되는? 이걸 싸면 되네요? 네.
구분해서 묶어야지. 그렇게 하면 풀릴 때 못 풀러.
아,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하면 여기에서 다 크니 잡아당기면 풀러지지.
아.
꾹! 좋아요, 꾹! 구독은 사랑입니다!
자, 어머님들 오늘 너무너무 열심히 잘해주셨어요. 오늘 마음의 날씨는 어땠어요? 좋아요. 아, 우리 운동 한번 합시다.
머리. 자, 끝에 어깨. 어깨.
자, 우리 다 같이 화이팅하고 마무리합시다.
화이팅! 그 제가 오늘 요거 포장을 좀 했거든요. 저희는 이걸 들고 어디로 이제 가면 될까요? 어, 이거 혹시 개인 차량이세요? 아, 여기에서 차량을 해주는 게 아니고 개인 차량으로 이렇게 이동하시는 거예요? 가시죠.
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몇 개 드리는 거예요?
한 군데예요.
한 군데.
예.
밥 배달 왔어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식사 왔어요. 어머니 오늘 소고기죽이에요.
아,
항상 이거 받으실 때마다 어떠세요? 다 챙겨.
신경을 많이 써서 좋으시더라고 언제든지.
예, 예.
아,
자, 준비되면 즉시 오니까
내가 예.
음.
따뜻한 걸 잡술 수가 있어요.
이게 따뜻해서.
맛있게 드세요. 예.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지금 아침부터 서울에서 와서 여지껏 일했는데 밥을 못 먹었어요.
아유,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
배고파요.
우리 그 시니어 클럽에서 운영하는 국수 카페가 있는데 거기 가서 간단하게 식사라도 하시지.
어? 혹시 여기서 국수 먹고 저 결혼하면 어떡해요? <laughs> 너무 예쁜데요, 여기? 어, 안녕하세요.
아, 어서 오세요.
저, 아니 근데 여기는 뭐 하는 곳이에요?
네. 네. 네, 노인인력개발원에서 시행하는 노인 일자리에서 시장형 형태의 매장을 운영하는 곳이에요.
네. 어?
어르신들이 참여하고 또 수익이 나면 돌려드리는 형태의 일자리예요.
아무나 이거 지원을 할 수가 있는 건가요?
음식 만드는 거 재미가 있다면 만 육십 세 이상 가능합니다.
네.
참여자 어르신들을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주방에서 국수 삶는 분이시고요. 그다음에 또 서빙 이렇게 도와주시고 또 서빙 보조해 주시고 이렇게 해서 저희가 아름답게 만들어가고 있어요.
제가 오늘 일일 알바생이거든요. 제가 할 수 있을까요?
가능합니다. 어렵지 않아요.
<laughs> 맛있게 만들어가지고 한 만 원 정도 팔아볼게요.
네. 네.
구독은 사랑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어머니 국수를 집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어요? 뒷모습만 봐도 국수 장인 한 오십 년 된 느낌이 확 나시거든요, 정말. 어머니 그전에는 이제 가정주부 하시다가 지금 이 년째 일하시니까 어때요?
나이 먹으니까 뭔가를 해야겠다 싶고 집에서 할 일이 없잖아요.
네. 네.
여기 와서 일을 하니까 너무 좋아요.
음.
근데 한번 그거를 바닥에다가 이렇게.
아, 전분을 빼는 거구나.
음.
음? 그렇죠.
한가운데 너무 많이 넣는다.
파는 원래 가운데. 너무 많아요.
재료비 안 나와.
요번에는 양 조절 좀 해가지고 좀 작게.
같이 하시고. 음.
제가 손이 큰가 봐요.
음, 잘하네. 이것도 좀 이렇게 넓혀도.
네. 이게 파는 게 <laughs> 쉽진 않네요.
음. 자리가 비어가지고 안쪽에만 몰려 있어서.
이게 왜 이러지? 왜 이렇게 된 거지? 아주 홍구녕 나오십니다. <laughs> 지금 아주 홍구녕이 났습니다. 제가 만든 겁니다. 예.
드세요.
예, 감사합니다. 너무 예쁜데? 음, 음, 맛있어. 김치 양념 대박.
직접 담그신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약간 손맛이 느껴져요. 근데 죄송한데 초면인 것 같은데 왜 저랑 같이 식사하고 계세요? <laughs>
약간 시니어 클럽의 과장으로 있는 조아라라고 합니다.
어때요? 이 일 하시면서?
식당이나 이런 데하고 비슷하잖아요.
네.
또 어르신들 하는 거 보면은 재미도 있고 수익 창출하면서 보람도 느끼고 수익으로 어르신들한테 급여도 많이 줄 수 있어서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음. 음. 익산 시니어 클럽의 거의 대표라고 봐도 되겠네요, 그게?
네. 이천이십삼 년도에 노인인력개발에서 주관한 보건복지부 인프라 지원 사업에 선정돼가지고 사업장도 얻고 인테리어도 깔끔하게 해서 입소문도 많이 타고 매출도 상당히 올리고 있는 익산 시니어 클럽에 꽂힌 사업입니다.
선배님 오늘 수고 많으셨어요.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사행시로 한번 마무리를 지어보세요.
아하, 어려운데.
다다익선.
다다익선, 다채로운 사람들과 다양한 직업을 원하세요? 익산 시니어 클럽으로 오세요. 선신 성의껏 모시겠습니다. 익산으로 오세요.
노인 일자리는 행복이다.
노인 일자리는 웃음이다. <laughs> 즐겁다.
노인 일자리는 희망입니다.